지난 시월 이십일 목요일 저녁부터 시월 이십삼일 주일까지 필라 안디옥 교회 본당에서 교회 창립 이십이 주년 기념 부흥성회를 한국에 있는 분당 제일교회 박순애 전도사를 초청하여 집회를 가졌습니다. 크로스 선교회가 최근 수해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함경북도 수재민 돕기에 미주 한인들이 동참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필라델피아 한인 목사회에서는 지난 시월 십팔일 화요일 오전 열한 시 포트 워싱턴 파크에서 사모님 일 호 및 제삼십칠 회기 시월 필라델피아 한인 목사회 정기월례회를 개최했습니다. 영생장로교회에서는 지난 시월 십육일 주일 오후 다섯 시 제일 본당에서 최근 목사 사회로 제일 부 예배와 제이 부 위임식 및 제삼 부 공로 목사 추대식을 그리고 제사 부 백운영 목사와 원로 목사 추대식을 가졌습니다. 필라 교계 뉴스입니다. 지난 시월 이십일 목요일 저녁부터 시월 이십삼일 주일까지 필라 안디옥 교회 본당에서 교회 창립 이십이 주년 기념 부흥성회를 한국에 있는 분당 제일교회 박순애 전도사를 초청하여 집회를 가졌습니다. 시월 이십일 목요일 저녁 여덟 시 첫날에는 절대 절망, 절대 희망이라는 주제로, 둘째 날에는 눈물의 축복, 또 셋째 날에는 기적 같은 축복, 그리고 마지막 주일 일 부, 삼 부 예배에는 인내하는 자의 축복으로 전도사 자신이 받은 귀한 축복을 증거하며 말씀 잔치를 벌였습니다. 첫날에는 경배와 찬양의 시작으로 예배 후 부름과 기도를 호성기 목사가 하였으며 말씀 봉독은 시편 사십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봉독하였습니다. 곧이어 필라 안디옥 교회의 연합 찬양대의 찬양과 함께 봉헌을 드렸습니다. 첫날 집회에서 박순애 전도사는 잃어버린 십자가를 몸 안에 담게 하여 주옵소서라며 외치며 내 몸 안에는 십자가가 없으면 많은 봉사, 헌신을 해도 삶이 바뀌지 않는다고 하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가 십자가를 지는 것을 내 남편에 또는 내 아내를 두고 그리고 나의 환경을 짊어지는 것을 말하는데 이것이 잘못이라고 말하면서 십자가를 지는 것이 무엇인가, 내 생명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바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박 전도사는 또 십자가가 내 영혼을 관통하지 못하면은 죄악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으며 믿음의 허구를 벗어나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계속해서 사람들의 관계 속에 학벌, 명예 등은 수준의 차이이지만 하나님과 나의 관계는 차원의 차이라면서 내적 세계를 세우면 믿음의 세계, 믿음의 정의는 희생이며 순종이며 운명의 한계, 환경의 한계를 뛰어넘자고 하였습니다. 기대하고 기도하면 기적이 이루어집니다. 현실을 풀려면 영적인 세계를 알아야 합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기도는 길어도 응답은 순간입니다. 고난은 길어도 기적은 순간입니다를 회중들에게 외치자고 하였습니다. 안디옥 교회에서는 시월 이십칠일 목요일부터 십일월 십구일 토요일까지 다니엘 특별 새벽 부흥회를 새벽 다섯 시 십오 분에 갖는다고 전했습니다. 크로스 선교회가 최근 수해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함경북도 수재민 돕기에 미주 한인들이 동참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크로스 선교회 이사장 최근 목사, 이건상 본부장 등 관계자들은 함경북도 수해 지역에 항생제, 감기약, 지사제 등 긴급의약품이 시급한 실정이라며 인도적 차원에서 동족 구호의 손길에 미주 한인들이 동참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최근 목사는 북한은 미사일 발사 및 핵폭탄 실험 등으로 국제사회로부터 제재를 받아 수해 지역 주민과 어린이들이 극심한 어려움에 처해 있다면서 현재 세계식량기구나 유니세프 등 국제구호단체에서 도움을 주고 있으나 수해 피해 규모가 워낙 커 미주 교민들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상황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크로스 선교회는 수해 주민들과 어린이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담요, 라면, 항생제 등 구호의약품을 우선적으로 전달할 방침입니다. 당초 황해도 시골 마을의 주민들과 어린이들을 위해 사용할 예정으로 지난달 북한에 도착한 컨테이너 의약품은 이미 전량을 함경북도 수해 지역으로 보내 사용할 수 있도록 조치한 바 있습니다. 함경북도 지역은 최근 팔월 말부터 구월 초까지 태풍 라이언록으로 인해 해방 이후 지난 칠십 년 동안 최악의 홍수 피해를 입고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이 피해로 천여 명이 사망하고 이천여 명이 실종됐으며 십만여 명의 주민이 집을 잃는 등 수해를 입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크로스 선교회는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황해도와 평안도의 시골 지방에 열네 군데 진료소를 세워 북한의 농민과 어린이들에게 의료 구호 활동을 전개해 오고 있습니다.
필라델피아 한인 목사회에서는 지난 시월 십팔일 화요일 오전 열한 시 포트 워싱턴 파크에서 사모님 위로 및 제삼십칠 회기 시월 필라델피아 한인 목사회 정기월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정기월례회는 야외에서 제일 부 경건회, 제이 부 월례회, 제삼 부 친교 및 발야구 시합으로 회원 간의 화합과 친목을 도모하였습니다. 제일 부 예배 인도에 전동진 목사가 했으며 기도에 최근 목사가 드렸습니다. 이어 설교에 안문균 목사는 예레미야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사십사 절의 말씀으로 지금은 희망을 사야 할 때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였습니다. 안문균 목사는 필라델피아 지역의 영적 부흥을 이루기 위한 작은 구체적인 실천 방향으로 엘피티 at twelve Movement 정오의 기도운동을 전개하자는 제안을 내놓았습니다. 이어서 김영천 목사의 인도로 통성 기도를 다 함께 이, 삼 분 정오의 시간에 개최하였으며 마무리 기도를 고태건 목사가 드렸습니다. 이어 점심 식사 후 발야구 게임을 함께 즐기며 한때를 보냈습니다. 필라델피아 한인 목사의 정기총회는 십일월 십오일 화요일 오전 열 시에 몽고메리 교회에서 개최하기로 하였습니다. 영생장로교회에서는 지난 시월 십육일 주일 오후 다섯 시 제일 본당에서 최근 목사 사회로 제일 부 예배와 제이 부 위임식 및 제삼 부 공로목사 추대식을 그리고 제사 부 백운용 목사와 원로목사 추대식을 가졌습니다. 제일 부 예배 인도의 전동진 목사, 찬양의 영생장로교회 연합찬양대, 설교의 정문호 목사는 디모데전서 육 장 팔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목회자는 항상 성경과 기도와 선교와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며 사역을 잘 감당해야 된다고 전했습니다. 제이 부 위임식에서는 집례의 최근 목사, 서약 위임 목사와 교우들에게 집례자가 백운용 목사, 위임 목사 공포를 하였으며 권면의 김포원 목사는 위임 목사에게 모세와 여호수아, 바울과 디모데와 같이 선임자의 관계를 잘 유지하며 교인들에게는 위임 목사와의 관계는 이십육 년 동안 선교사로서 선교 현장에서 그 사역을 감당하고 이제는 목회 현장에서 성도들과 함께 목회를 할 때 마음을 합하여 기도로 협력하라고 성도들에게 권면을 하였습니다.
위임 인사의 백운영 목사는 첫 번째 말씀 선포, 두 번째 다리를 놓는 사람, 세 번째 협력하는 자리에 서기, 네 번째 함께 가는 교회 성도를 추구하겠다고 하였습니다. 제삼 부 공로 목사 추대식 추대사의 이철희 목사는 필라 노회원으로 그동안 노회 발전에 공이 지대하며 노회장을 몇 차례 지냈으며 교단 총회장직을 맡아 수고하여 필라 노회원 만장일치로 공로 목사에 추대되었다 하였습니다. 이어서 필라 노회장 최근 목사가 공로 목사패 증정을 이영걸 목사에게 하였으며 필라 노회원 일동은 축가의 특송을 드렸습니다. 제사 부 원로 목사 추대식에 사회의 백운영 목사, 추대사의 박정교 장로는 그동안 오직 기도와 말씀, 선교 전도로 교회 성도와 교회 부흥을 위하여 헌신한 노고를 온 성도가 만장일치로 원로 목사로 추대하게 되었다고 하였고, 원로 목사 추대패 증정에 백운영 목사가 이영걸 목사에게 증정을 하였으며, 축사에는 웨스트민스터 신학교 피터 릴백 총장이 정현철 목사와 전영현 목사가, 장병기 장로와 김상현 목사와 조용중 선교사가 하였으며, 특송에 지피 선교사 일동, 동영상 축사에 장영춘 목사, 위재일 목사가 하였습니다.
본 교회에서는 우리 이 목사님의 삼십오 년 성역에 대한 수고와 헌신에 감사하여 당회와 공동회를 거쳐서 전별금으로 이에 본교회에서는 이 목사님을 당회와 공동회에서 원로 목사님으로 결의하고.
이영걸 목사는 피터 릴백 총장에게 웨스트민스터 신학교 학생 기숙사 일동을 건축할 수 있도록 금일봉을 전달하였으며, 그동안 모든 성도들이 기도와 물질로 교회를 위하여 헌신해준 원로 장로와 시무 장로, 재직 성도들에게 감사의 눈물을 보이며 앞으로도 남은 생애 선교 현장에서 말씀과 교육으로 생을 마감할 수 있도록 후원과 기도 부탁을 하였습니다. 이어 고태곤 목사 축도로 모든 순서를 마쳤습니다. 필라 지역 뉴스입니다. 필라델피아 이북 오도민 연합회 야유회가 지난 일 일 필라 근교 로리모 파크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북 오도민 연합회 야유회는 이북을 고향으로 둔 원로들과 선후배들이 한자리에 모여 오랜만에 서로 안부와 서로의 소식을 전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날입니다. 이날 야유회는 팔십여 명의 실향민이 참석, 고향을 찾지 못하는 서러움을 잠시나마 잊으며 상호 친목과 화합을 도모했습니다.
행사는 점심 식사와 함께 참가자들의 노래자랑, 다양한 상품 증정 등 푸짐하게 치러졌습니다. 한고강 회장은 이북의 고향을 두고 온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 우리들만의 느끼는 정서와 정담을 나누는 소중한 시간은 매우 중요하다며 우리 주위에 이북의 고향을 두고 온 실향민이 있다면 회원으로 함께해 서로 의지하고 화목하게 지내도록 하자고 강조했습니다. 필라 이북 고도민회는 본국 정부 지원으로 이루어지는 모국 방문단에 세 명을 선정한다는 방침입니다. 모국 방문은 내년 오월 예정돼 있습니다. 날씨 예보입니다. 수요일은 낮에는 화창하다 일부 흐리며 밤에는 대체로 맑겠습니다. 최고기온 오십사 도, 최저기온 삼십구 도입니다. 목요일은 낮에는 흐리며 밤에는 강한 비가 예상됩니다. 최고기온 오십팔 도, 최저기온 오십 도입니다. 금요일은 낮에는 비가 가능하며 밤에는 대체로 맑겠습니다. 최고기온 육십오 도, 최저기온 오십일 도입니다. 토요일은 낮에는 몇 차례 소나기와 뇌우가 가능하며 밤에는 대체로 맑겠습니다. 최고기온 육십육 도, 최저기온 사십팔 도입니다. 주일은 낮에는 일부 화창하며 밤에는 맑겠습니다. 최고기온 육십삼 도, 최저기온 사십칠 도입니다. 이상으로 날씨였습니다. 지금까지 필라 아홉 시 뉴스 진행의 서수진이었습니다.